어린이집 등 보육시설에 아이를 맡기면서 우리 아이가 혹시 학대당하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 해보셨죠? 설마 했는데 실제로 그런 것이 확인됐다는 YTN 보도에 수많은 시청자들이 분노했습니다. 이날 이 포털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본 기사였습니다. 아이의 옷에 녹음기를 넣어뒀더니 믿을 수 없는 말이 쏟아져 나옵니다.
아오! 야! 이래서 아동학대가 나오는 거야. 잠자는 시간이라고. 어? 장난감 만지지 마. 고개 흔들지 마. 네 선택권 없어. 그냥 바로 자.
기사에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. 보육교사 자격 없는 자들, 내가 저 아이 부모였으면 찾아가서 줘 팬다. 이러니 누가 자식 낳고 싶겠냐. 비난이 쏟아지고 이제 다 녹음기 달려서 보내라. 방송에 나간 것처럼 아이들에게 녹음기를 달아줘야 한다는 주장과 나아가 녹음까지 되는 CCTV 설치 의무화, 법 제도화하라며 보육시설을 철저히 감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그런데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글은 결이 달랐습니다. 보육교사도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인원수가 너무 많아요. 아이 키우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단순히 보육교사만의 문제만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요. 아이들도 트라우마 생기지 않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꼭 필요합니다. 또 다른 댓글에는 엄마 혼자 4살 한 명 보는 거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데 교사 1인당 7명입니다. 천사도 죽어갑니다. 해당 교사만 탓하고 끝낼 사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부모 입장에서 분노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육교사의 입장에서도 이 문제를 들여다봐야 한다는 것이 댓글에 드러난 시청자들의 뜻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자브리핑 시시콜콜입니다.